네. 아, 맵 패치돼요? 메이플? 메이플이요? 야, 토끼 잠깐만 잠깐만 토끼 쪽으로 보내줘. 오. 아, 너무 못 맞췄. 대박이다. 빨리 패치. 근데 그게 아마 삼십 분 전 이렇게 전은 할 수 있지 않나? 이거 얼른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거 하고 한번 해볼게요. 부메랑도 나, 썩 나쁘지 않기 때문에 먹어요. 어, 저 뚱뚱이 안 주고. 그렇지. 어, 좋아요. 얍! 어. 귀염귀염이, 귀요미 먹으면 되겠다, 이거, 귀요미. 자, 맞지? 와, 하필 최대 체력. 이속이랑 치명이랑 치확 중에 먹어야 되잖아, 이러면. 아, 이게 좀 이제 최대 체력을 먹으면 안 되네. 보스 잡고 유미캐스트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얍! 아이. 하하하하, 반갑고, 친구야. 친구야, 반갑다. 반가워. 야, 어, 어. 친구야, 박치기! 유미캐스트 하러 가자. 띵띵띵띵띵. 어, 너무 빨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초비상. 초비상인데 이거 어떡하지? 와, 진짜요? 아, 이거 초비상. 어떡해, 어떡해. 아, 당근 먹자. 속도 수집. 시스템 가동, 속도 수집. 진짜 왜 이렇게 따, 왜 이렇게 단단해? 야, 잘 미쳤죠? 미포군 그냥 직방. 근데 딜이 잠깐만 너무 약하다, 지금. 지금 딜이 너무 약해. 딜템 하나도 못 먹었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이건 못 깨겠다. 밀템을 너무 못 먹었어. 지금도 애들이 쉽게 잡혀야 되는데. 시험으로 한번. 아, 맞아. 들어가지진 않을 거야, 아마. 패치만 되고. 어, 귀여운 발사기. <laughs> 조각 오천 개만큼만. 조각 주면 인정. 어, 잠깐만, 잠깐만, 뭐야, 저기 뭐가 있잖아. 빛나고 있는 그거. 뭐야? 후사체인가? 후사체 크기 봐. 오! 그나마 이거다. 와, 근데 이거 망했는데? 피해량 하나, 하나도 못 먹었는데? 오천 개만큼 화나는 거 인정. 저도. 언제 죽니, 너? 그치. 아니, 최대 체력 뭔데, 진짜. 슬슬 루미퀘스트 저거 해야 되는데, 벨베스의 시험. 이거 두 개 먹고 싶지. 아, 피해량은 먹었구나. 지금 총알 업그레이드를 아예 못해가지고 도박을 걸어보는 수밖에 없겠는데? 지금 저거 이 시험을 한번 기-, 봐야 될 것 같아. 어쩔 수 없이. 하필 나와도 칼날이냐? 피해량 올리자. 오케이, 오케이, 운석 피하세요. 그나마, 그나마 괜찮은 거 나왔다. 그나마 할만한 거 나왔네요. 와, 다행이다.
오, 잠깐만! 오! 데이터님 안녕하세요. 깼다. 어, 토끼 빛나고 있었었는데. 냐미냐미냐미냐미냐미냐미. 아, 어쩔 수 없이 먹었네. 어, 점검 끝났나요? 어디서? 기원 발사기. 어, 들어가자요? 저 이거 얼른 하고. 오케이. 귀염, 귀염, 귀요미, 귀요미 많이 먹었고. 지금 들어가. 아, 진짜요? 뭐 바로, 거- 뭐 바로 잡혔나 보네. 그러면. 자, 유미캐스터 갑시다. 이거 뭐야? 이거 언제 뜬 거지? 아니, 최대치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헐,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그래도 이속을 좀 많이 먹어놔서 나쁘지 않은데? 도전해볼만 하겠는걸? 보자. 이거 싹 잡고. 어, 네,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 있다. 빛나는 그녀. 저기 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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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휴. 저항파를 날려도 의미가 없네. <laughs> 침 그만 뱉어라, 친구야. 냄새난다. 야옹야옹. 이거까지만 먹고 이제 모읍시다. 귀여운 발사기. 옷 찍고 먹자, 이제. 아야야야. 오로로로로로로. 베티어님, 아, 안녕하세요. 자, 붉은 점을 잡으세요. 잡았쥬? 자, 자, 자. 피로회복제 강타자. 획득 방향 백 퍼센트 감소하면 육십 초마다 모든 전력평균 일정으로 체력 활동. 스킬 가속을 줄이는 거는 별로인 것 같으니까 피로회복제로 갑시다. 끌어, 끌어들이는 걸로 가자. 귀염귀염 열매. 응. 들어가신다고요? 확인이요. 얼른 깨고 들어가겠습니다, 저도. 뜨. 내가 진짜 안 먹어도 되니까 좀 편하긴 한데, 이거.
아, 질 뻔. 아니, 이번 에픽 던전 제가 잠깐 봤는데 진짜 오래 걸려, 오래 걸릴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방송인으로서 한 판 해보긴 하겠습니다만 그 다음부터는 안 할 것 같아. 그냥. 그니깐요. 먹을 게 없나? 이게 사기야, 얼음이. 근데 와, 이거 나 너무 템을 너무 못 먹어가지고 큰일 났네. 갇히기 십 초 전 하지만 피해주고. 탱크! <laughs> 오, 이속봐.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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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얼음 잠재 먹었어요. 먹었어요. 아, 저거는 그 일 렙만 일단 먹고, 제, 저거를 풀강하려면 방어력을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방어력이 너무 안 좋아서 그냥 안 먹, 그, 풀강은 안 시켜요. 그래서 후순위로 합니다. 어차피 재사용 시간만 주는 느낌이라서 굳이 안 먹어도 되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냥 저기 한 목숨인 거 자체로도 좋아가지고 강화는 안 시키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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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이제 빨리 야옹야옹을 강화시켜야 되는데 지금 큰일 났네. 썩 잘 된 판은 아니거든요, 이게 지금. 아트한테 닦일 것 같은데? <laughs> 그냥 아트 형님한테 따이 당할 것 같긴 한데. 또 구석에 벨베스 시험이 나왔거든요, 여러분. 저거 일단 시험 치르겠습니다. 시험 치르다가 안 될 것 같으면 나오자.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 시험 치르지 말까, 지금? 경험치 한번 더 먹고 할까? 지금, 지금은 좀 안 좋아. 어, 오케이. 쉬운 거 나왔죠? 징크스한테 너무나도 쉬운. 네. 이럴 때 한번.
탱크 난다, 탱크. 오케이. 아, 돈. 가서 카드 먹고 올게요. 곧 아트록스라서. 얼른 갔다 와야겠는데? 저 먹으러 갔다 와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이거. 아, 잠깐만. 아. <laughs> 이따 먹읍시다. 딜이 진짜 약하긴 하다. 큰일 났네. 모르겠어요. 이게 얘가 진화를 한번 하거든요, 아트록스가? 아, 궁이 자꾸 안 맞네. 진화할 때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진화합니다, 이제. 그러면서 또르르르 삐리리리리리 한 다음에 갑자기 변-, 변신해서 저로 가야 되거든요. 어, 맞아요. 예전 그 아트 그 맵이에요, 그 맵. 저 이제 죽음의 파도를 피해서 빨리 아트한테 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저 꼭 먹고 가자. 아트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제발 잠깐만 기다려줘. 저거 먹고 올게. <laughs> 아, 피했는데! 못 피하면서, 못 피했죠? 이거 왜, 이거 왜 맞아? 이거 잠깐만, 이거 범위가 이상하다. 칼. 아, 잠깐만, 제발. 오케이. 아야야야. 후. 뭐야, 뭐야?
일로 와. 아, 공을 또 뭐, 자꾸 못 눌러. 네. 또. 와, 갑자기 존나 어려워지는 거 봐. 아, 저 못 깼다. 씨. 잠깐만요, 형님. 형님, 잠시만요. 또 내 건 좀 나 도와주는 애들인가? 이거 왜 맞아? 잠깐만, 잠깐만. 음. 음. 만 오천 남았다. 만 사천. 아, 내 거지, 이거는. 내 거 아니네? 씨. 내 건 줄. 와!